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아이폰 XS에 대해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옥상에 올라왔어요. 이제 좀 오늘은 날씨가 좋은데 좀 추워지면 옥상에서도 이제 못 찍을 것 같아서 날씨가 좋을 때 좀 올라왔고요. 또 어제 저의 징징거림을 받아주신 여러분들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 많은 힘이 됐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좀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어제 못한 이 아이폰 XS 얘기를 할 건데, 사실 제가 어제 제이엠님 영상을 보고 좀 깜짝 놀랐어요. 제가 뭐 하려던 주제야 다 비슷비슷하니까 그렇긴 한데 정말 제가 하려던 말을 그대로 다 해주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10에서 XS로 넘어왔는데 정말 정말 바뀐 게 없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영상 분량을 뽑는데 좀 애를 먹었는데, 그래도 제가 바뀐 게 하나도 없습니다 하고 끝낼 수는 없으니까 나름 좀 주목할 만한, 제가 느낀 좀 주목할 만한 점을 3개를 꼽아봤어요. 이 3개 중에 하나는 굉장히 좀 가치가 있는 거고, 두 번째는 큰 의미는 없는 거, 세 번째는 아 그래서 이걸 어디다 써 정도에 되는 이런 세 가지를 준비했어요. 첫 번째로 진짜 쓸모 있다고 느끼는 건, 그리고 제가 잘 바꿨다고 생각하고 사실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이유기도 한데, 요게 이번에 카메라에 스피커가 많아지면서 굉장히 스피커가 아니고 마이크가 많아지면서 마이크가 4개가 돼서 마이크 성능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은 이거 들고 다닐 때 아이폰 전용 마이크도 안 들고 다녀요. 그럴 정도로 마이크 성능이 굉장히 좋아져서 이 자체로도 브이로그를 찍는데 원래도 크게 부족함은 없었지만 거의 약간 완전체가 되어가는 느낌이에요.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아이폰을 산 덕분에 이거 이후에 좀 카메라 뽐이 많이 죽었어요. 뭐 다 제 채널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카메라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뭐 RX100을 사네, G7X를 사네, 뭐 그랬는데 확실히 브이로그용으로는 거의 진짜 완전체가 된 것 같습니다. 가볍고. 두 번째는 제가 체감한 부분이겠지만 큰 쓸모는 없다고? <laughs> 쓸모가 없진 않지만 아무튼 크게 막 중요하지 않다고 느꼈던 부분이 이제 이게 램이 전작보다 1기가가 더 올라갔어요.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좀 리프레시 되는 게 좀 적어졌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제가 자기 전에 항상 웹툰을 보다가 자는데 다음날 이제 딱 막 하루 종일 휴대폰을 쓰고 자기 전에 그 웹툰을 끄면 제가 보던 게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래서 24시간 정도 되는 거잖아요. 그 기간 동안 이게 꺼지지 않고 제가 막 휴대폰을 아예 쳐보지도 않고 그런 것도 아닌데 꽤 좀 앱 리프레시가 좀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진짜 억지로 꼽아본 장점이면 장점은 장점이거든요. 뒤에가 되게 예뻐요. 색깔도 너무 예쁘고, 제가 뭐 라이브에서도 그렇고 좀 여러 번 얘기했지만 약간 블랙골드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예쁩니다. 그래서 새 폰 쓰는 느낌이 든다? 이게 굉장히 예뻐서 비주얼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 그래서 이게 세 번째로 크게 이제 기변의 중요한 요소가 아닐 수도 있지만 뭐 저는 이것도 만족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아봤고요. 확실히 아이폰 10 사용자분들은 굳이 굳이 넘어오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지금 금액이 거의 100만 원 중반대까지 할 텐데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기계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내가 좋아서 산다는데 누가 말리겠어요. 그리고 또 이제 아이폰 10 중고 가격이 지금 굉장히 좋아요. 뭐 북미판에 애플케어 플러스 있으면 저도 이미 가격 세 자리 가격에 팔았기 때문에 뭐 그런 분들이라면 넘어가셔도 괜찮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굳이 10에서 넘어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8 사용자분들도 당연히 더 좋기야 한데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근데 6나 7 사용자분들은 뭐 넘어가셔도 이제 새로운 아이폰을 경험할 수 있고, 어제 제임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까지 나온 아이폰 중에 가장 좋은 아이폰이니까 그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제 제가 아이폰 3주간 써보고 느꼈던 제가 발견할 만한 그나마의 특징 세 가지 한번 알려드렸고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내일도 뽐뿌 넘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How we get lost in each other. Everything blurs when I'm with you. Us two. Let me stay. I wanna stay for.